네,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응용수리 문제고요. 이 분수의 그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요. 예, 여러분 뭐 예전의 기억을 되살리시면서 한번 연습해 보신다 생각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정답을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는 어떻게 가로 안의 것을 먼저 해줘야 되죠. 제곱을 먼저 해줘야겠죠. 해주시고 그 다음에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 있으면 어떤 거 먼저 하는 겁니까? 빼기와 곱하기 있으면 뭐 곱하기를 먼저 해주셔야겠죠. 그러면은 분수의 곱하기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해가지고 십이분의 이가 되는데 약분이라는 거 있죠? 여러분 기억나시죠? 예, 너무 오래됐나요? 예, 십이분의 이면은 어떻게 되면 약분돼서 육분의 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육분의 일, 그래서 육분의 오 빼기 육분의 일. 분수의 빼기는 어떻게 합니까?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, 예, 이 분모가 같으면 다르면 같게 만들어줘야겠죠. 통분이라고 하죠. 통분을 해준 상태에서 분모가 같으면 분자끼리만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육분의 오 빼기 육분의 일은 육분의 사, 약분해서 삼분의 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간단하죠. 옛날 기억을 되살린다는 생각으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